오빠, 피곤하면 들어가서 쉴까?
안 피곤해.
오빠, 여기 새로 생긴 카페인데 이쁘지 않아?
이쁘네.
아니, 인스타그램에 진짜 많이 올라오더라고. 사람도 엄청 많이 가나 봐.
그러게. 사진 많네. 왜 또 안 와?
피곤하면 들어가서 쉴래?
또 뭐가?
또 뭐가. 아니, 오빠 별로 나랑 데이트 안 하고 싶은 사람 같아.
세미야, 나 어제도 새벽까지 일했어. 피곤하다. 그만하자.
그러니까 피곤하면 들어가서 쉬자고. 나 갈래.
야! 알았어. 내가 미안해. 어? 어디 갈까? 카페?
야,
미안하다고. 어? 그만하고 카페 가자.
내가 친구야?
그만하자니까.
뭘 그만해. 오빠 맨날 똑같은 소리잖아. 일 늦게 끝나서 피곤하다, 힘들다, 좀 이해해주면 안 되냐. 결국 오빠 오빠 하고 싶은 거 다 하는 거잖아.
제발 좀. 그래. 나 좀 이해해달라고 하는 게 그렇게 어려운 거야? 늦게까지 일하고 피곤해 죽겠는데 너랑 데이트 하잖아. 뭐가 문제인데? 좀 져달라는 거 그게 그렇게 어려워? 내가 큰 거 바라는 거야? 나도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좀 하면 안 되냐고!
내가 뭘 못하게 했는데?
아, 그럼 난 뭘 잘못했는데, 어? 내가 어디까지 맞춰줘야 되는데? 됐고, 그만하자. 싸우는 것도 지친다. 들어가자, 오늘은. 또 내가 잘못한 거야?
샘이야, 우리 그만 헤어지자. 너도 잘 생각해봐. 먼저 갈게.
오빠.
응?
오빠.
왜?
그냥. 오빠는 나 어디가 제일 이뻐?
예쁘긴 뭘.
그러면은 내가 왜 좋아?
어? 입술 다 텄다. 발라. 그리고 너 해.
이거 나 주려고 샀어?
아, 사긴 뭘 사. 쓰던 거야.
뭐야, 뭐야. 아, 맞다. 나도 오빠 주려고 뭐 샀는데. 짠! 이거 핸드크림이다. 오빠 손 씻고 나서 꼭 바르라고.
가자.
가자.
뭐야, 마중 나왔어?
뭘 마중을 나와. 근데 뭐 한다고 이렇게 늦게 다녀?
아니, 나 진짜 빨리 오려고 했거든? 근데 김 부장이 회식 안 가면 죽여버리겠다고 막 협박하는 거야.
그랬어?
응.
걔 뭔데 남의 여자한테 지랄을 해?
그치? 오빠가 좀 혼내줘.
혼내긴 뭐. 얼른 가자.
오빠는 오늘 뭐 했는데?
울 거면 간다.
안 올게.
생각은 해봤어?
응. 오빠, 내가 미안해. 잘못했어.
그 얘기하려고 보자고 한 거야?
내가 맨날 오빠 힘든데 피곤하게 하고 데이트하자고 보채고 오빠 이해 못해줘서 미안해.
봐. 넌 지금도 네 생각만 하잖아. 미안하다고? 미안해할 필요 없어. 그냥 욕하면 돼. 내가 더 이상 너 안 좋아해. 너랑 같이 있으면 답답해 미칠 것 같고 너 더 이상 행복하게 해줄 자신도 없어. 그러니까 미안해하지 마. 그냥 우린 여기까지인 거야. 갈게.
오빠 가지 마. 나 오빠 없으면 안 될 것 같아. 나 오빠랑 같이 갔던 카페도 생각나고 오빠가 나 데리러 왔던 것도 생각나고 나 오빠랑 못 헤어질 것 같아. 내가 미안해, 오빠. 내가 잘할게. 가지 마라, 오빠.
갈게.
저요? 저는 그냥 사랑하는 사람이랑 뭔가 이별할 때? 헤어질 때 갑자기 속상함? <laughs> 그런 생각했던 것 같아요. 네, 저는 너무 마음에 들었습니다. 짱! <laughs> 오빠 최고. 오늘 너무 잘 챙겨주셔서 고맙고 제가 더 잘해야 되는데 잘 못해서 미안하고. 아무튼 저는 진짜 진심으로 만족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배우 한영구입니다. 일단 너무 무뚝뚝한 캐릭터였는데 사실 돌이켜보면 오래 만난 연인들의 모습이 좀 저렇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. 사랑합니다.
그러면 구독과 좋아요
알람? 알림?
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와우! <laughs>